안녕하세요. 수리수리 영어수리입니다. 음, 여러분 오늘은 수리수리 영어수리에서 영어를 배우신 분들이 어떻게 영어가 되어 나가는지 후기를 실력 검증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어를 배울 때 여러분 문장을 나의 문장을 만들어 할 수 있게 돼야 돼요. 그렇죠? 만들어서 말할 수 있게 돼야 됩니다. 나, 그러니까 다른 문장을 외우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문장을 외우는 건 안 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무슨 뭐 패턴을 외워서 한다 이런 것도 안 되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그러면 나만의 문장을 만들어서 해야 되는 거죠. I have to make my own sentences. 내가 나의 문장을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야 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문장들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 하면 이렇게 되는지를 이 한번 저희 그 어, 숙제를 해오시는 분들이 자기만의 문장을 만들어서 녹음을 해서 보내주시거든요. 이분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되신 분입니다. 음. 어떻게 얼마나 만들어낼 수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ent to the park with my friend. I talked about my summer vacation.
그렇죠? I went to the park with my friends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 되게 잘 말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I talked about my summer vacation 이렇게 얘기를 하죠. I talked about 시제도 잘 맞았고요. 그렇죠? 네. My summer vacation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지금 동작에 관련된 문장인데 누가 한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잘 맞춘 겁니다. 그 다음에 장소 표현 어디 이런 식으로 말할 줄 아시는 거예요. 누가 한다, 그 다음에 간다, 어디로 간다. 자, 몇 문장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took taekwondo lesson
I took taekwondo lesson. 나 수업 들어갈 때 take라는 동사를 쓰시는 것도 잘 알아서 자기가 만든 거죠.
and I will get blue belt soon.
그렇죠? I will get blue belt. 여러분 have하고 get하고 차이가 뭐죠? Have는 원래 가지고 있는 거고요. Get은 뭐죠? 내가 원래 없었는데 생긴 거예요. 그럼 우리가 태권도 수업을 듣는데 blue belt를 받을 거야. 이러면은 원래 있었던 걸 가지고 있는 건가요? 없, 없었는데 생기는 건가요? 없었는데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I will get blue belt soon. 이런 식으로 바로 말씀을 하신 거죠. 음. 자, 잘하신 겁니다. 자, I will get 미래 시제도 잘 썼고요. 그렇죠?
이렇게 말하는 게 말한 걸 듣고 보면 쉽지만 내가 백지에다 대고서 이런 말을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상당히 어려워요. 그리고 거기다가 뭐예요? 이렇게 문맥까지 짜가지고. 그쵸? 나는 공원에 가서 친구와 함께 가서 여름방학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태권도 수업을 들었고 blue belt를 곧 받을 거다. 이렇게 문맥, 이렇게 내용, 스토리까지 이렇게 이어가면서 말하는 건 쉬운 게 아닙니다. 몇 문장 더 들어보고 <clears throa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And then I joined guitar club.
아, 나 기타 클럽에 가입했어. I joined guitar club. 이렇게 이제 말한 거야. I joined the guitar club.
My guitar club organized camping trip.
그렇죠. 기타 클럽이 organize 했다 캠핑 그 camping trip을 이제 거기서 이제 조직한 거죠. 계획해서 만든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 문장을 외우는 게 아니라 나의 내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런 스토리를 짠다는 거. 여러분도 그런 영어를 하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이거 말고도 수십 개의 어떤 저희 그 배우신 분들의 영상이 있지만 여러분, 저희는요, 문장을 외우지 않아요. 예, 그래서 버벅거리는 게 있고 틀리는 게 있을 수 있지만 어, 저한테 수리수리 영어 수리에서 영어를 배우신 분들이 이렇게 문, 어, 나만의 문장으로 어, 어, 영어 문장을 만들어서 말할 수 있게 된다. 예, 근데 뭘 배우는 거죠? 단어나 표현을 외우는 게 아니라 문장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문장을 이 단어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문장을 만드는지를 배우고 그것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한다. 이겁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